2코 남았다고?
괜찮아. 원래 마코때 성공하는 거야.
아, 그럼 집중해.
응. 근데 너가 계속 D잖아. 산옥은 있잖아. 산옥은 그 어차피 그냥 에란겔에서 버티는 시간만큼 있잖아.
아,
그럼 top 10이야. 뭐 말인지 알아?
아, 어,
내가 하루에 치킨 하루에 치킨 한 10번씩 먹거든?
아.
맞아.
아, 나 지금 너 전적 보고 있거든? 하루에 10킬씩 먹는다고? 17킬씩?
야, 너 부캐야.
개소리 하고 있네.
부캐라고.
27등, 27등, 26등, 26등, 48등, 33등, 45등, 29등, 40등.
야!
더 말해줘? 더 말해줘?
너 약속 안 지킨 이번 판 아가리 다 했지?
아, 맞다, 맞다. 맞다. 미안, 미안, 미안. 어디로 가?
그딴 식으로 나와 계속 깜빡.
아, 깜빡, 오케이.
너 되게 띠꺼워 지금. 방금 진짜 개 띠꺼웠어 나 알아?
야, 미안, 미안, 미안.
야, 너 개 띠꺼웠다고 방금.
아, 미안, 미안, 미안해. 이쪽 라인에 두 명 내렸어.
알아, 알아.
조심해.
이 집 같은데, 이 집 같은데? 이 집, 이 집, 이 집, 이 집, 내 바로 옆집. 여기, 여기.
가는 중, 가는 중. 압박 중. 하나 더 붙었다. 왼쪽 집.
얘부터 정리하는 거야, 빠르게.
Go go go. 밀어, 밀어, 밀어.
여기 어딘지 몰라? 여기 아니? 건너편인가? 여기 앞인가?
바로 앞집에도 있어.
여기, 여기. 사운드 헷갈려. 아, 기다려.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건너편 애들 올 거야. 아, 확인! 내 앞에. 핑 찍었어. 여기야. 주황ping이야. 주황색 차지. 차 뒤. 어딘지 보여? 주황색 차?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너 상자 뒤. 개피 이제 대가리인데 맞췄어. 대가리인데 맞췄어.
컷.
개피야. 잡았어?
까비. 한 명 뒤로 빠졌다.
뺀다. 잡았어야 돼.
응, 내 바로 앞에. 컨테이너 뒤.
내가 왼쪽으로 돌게.
아, 돌아봐.
내 앞. 내 앞 상자. 아까 그대로 상자. 어, 내가 좆됐다.
아니, 뭐해!
다시. 산옥 가능해. 뭐해, 개!
아, 나 이 버러지랑 게임하고 있네, 나 이거.
아, 이게 버러지 새끼랑 해라.
아, 그거를 돌 다 뒤지네.
와.
아.
조용해. 야, 쌈미 가자. 어떤데?
오케이 오케이. 쌈미.
쌈미 시작.
걔 구데기야. 나 믿어. 파이난 와.
오케이, 파이널, 오케이. 파이널 무조건 한 팀 온다.
아, 나는 파이난의 신이거든? 파이난에서 죽어본 적이 없어.
계속 뒤졌고.
<clears throat> 파이난에서 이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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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서로 이제 싸우지 말자, 이번 판.
아, 근데 진짜 이번에 사이좋게 한번 가보자.
어. 안 넣어요. 돌아가세요, 여러분.
야, 니 쪽 1층에 하나. 니 쪽 1층에 하나.
내 쪽 1층?
옆집 인형집 어딘지 알지?
아, 아니. 하나 들었어.
확인하게.
그냥 파밍하자, 일단. 그냥 안전하게.
파밍해 파밍해.
한 건물 정도는 안전하게 파밍하자.
<clears throat> 안전하게 안전하게.
차 드러날 거 아니면.
하나 이제.
나이스. 가져야 돼?
건너편 다운이야, 건너편. 우리 쪽에 한 명 있는 거 위치 알아?
몰라. 내 아래 사운드. 발사운드. 너 밖이야? 어, 너인가?
사운드 확인.
너인가? 확인.
오른 바깥쪽 바깥쪽.
들었지. 너 어디 쪽이냐?
기절.
나, 뭐 기절인데?
반대쪽.
가. 야, 뭐, 하나 더 남았잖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남았잖아.
반대편에 하나 더 있을 거야.
하나 걔 내가 반대편 자른 거야.
<clears throat>
지금.
아니 그 반대편 말고 저 뭐야 1번 핑 쪽.
아, 오케이. 확인.
사운드 건너왔어. 내 쪽.
하고 있어. 천천히.
아, 천천히 할게. 내 앞집.
어. 아, 내가 여기 사운드. 중앙핑. 2층 사운드였어.
아
나, 내 친구 나. 야, 옆, 옆에.
확인 확인 확인. 가는 중.
아, 빨리 가, 빨리 빼. 봐. 뭐야, 개. 방송 좀 했나 보네. 안 해, 이런. 아, 방송 지 얼마나 됐어?
나?
어.
나 한 4달?
얼마 안 됐네?
응.
성공하자, 우리 둘 다.
아, 무조건이지. 야야야야!
어.
집중해 집중해.
응.
어.
아, 추워, 씨. 약간 너는 존버 스타일이야, 여포 스타일이야?
나?
어.
나 랭커 스타일이야. 너는 그런 거 모르겠구나.
똑같이 먹자. 클레이 뜰래?
킬렉이 뜨자고?
뜰래?
야, 근데 봐봐. 이론상 이길 것 같아.
너가?
어.
아, 나는 미션 걸렸을 때랑 그때랑 다르다니까.
야, 봐봐.
나 오늘 아침에도 미션 걸리자마자 바로 먹어.
바뀐다?
어. 근데 이쪽 잡힐 것 같지 않냐?
지금 해.
아, 큰일 났네. 그냥 차라리 버기로 여기서 박을래, 여기 그냥? 주황핑에?
똥간 안에 조심해.
응, 확인.
방 안에. 이거 있는 버러지 애들 있거든. 야, 붙었다, 붙었다!
가는 중. 브리핑. 아, 확인, 확인, 확인.
내 앞에. 아, 나 기절이다. 아. 천천히 해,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나. 돈다.
쟤도 터치할 거야.
죽였어?
아야, 쟤도 터치할 거라고. 살릴 거라고.
오케이, 오케이.
폭탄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 빼서 구상박.
죽으면 좀 해.
하나 기절.
나이스. 안 갈 거지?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어.
주변에 우리 보는 애들 많아. 이거 확킬 떴다.
오케이, 위에서 언덕에 쐈어.
한 팀 떠.
215방이야.
한 팀 끝, 한 팀 끝.
어. 소리, 소리, 소리.
우리 이거 자기장 한번 더 걸치긴 하거든. 애들 들어오는 거 다 닦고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지금 너한테 정확히 있는데, 안개 때문에.
위에 애들 보인다. 130방향.
붙었어?
하나는 바로 사망이고 하나 더 있어.
내 앞에.
나 못 가줘. 내 앞에도 있어.
그 언덕 쪽 65방이야. 언덕 쪽 둘 있거든.
확인. 뒤로 뺄게. 나 긴집 들어간다.
한 대, 에미사 한 대. 아, 에미사 한 대 맞췄는데.
하나 기절. 안전하게 해봐.
아, 둘 다 개피. 두 팀인가 보다.
두 팀이야, 두 팀.
야, 연막 작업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가려면 이거. 북경으로 들어가려면.
우리 인해야 되는데 너 연막 몇 갠데?
나 한 개 던져놨어, 일단. 뛴다. 나이스.
가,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인할게, 인할게. 8명, 7명 남았어, 7명.
밖에서 더 들어오는 거 인지?
이렇게 보고 들어가자 이거.
나 트럭 안에 들어갈게. 북캠 안쪽.
어, 조심 조심해. 어디서 쏜 거야? 북캠에서 쏜 거야?
북캠. Y자인 거 같아.
야, 창고에 사운드 들려. 내 앞 창고.
하긴. 일단 뒤부터 보자. 한 명 여기 바위에 붙었다. 105방향. 두 명.
왼쪽 방향.
하나 기절. 나이스.
가자.
이거 나 자기장 맞고 뒤에 가서 수류탄 파밍 한 좀 해볼게.
아, 좆됐다. 나 죽었다 이거. 아, 내 정확히 위치 어떻게 아냐 이거? 아, 씨. 누워있었는데 위치 어떻게 알아? 여기 자기장 좀 끝에 쪽이. 아, 왜 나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살릴 생각하지 마. 두 명이야. 아, 내 위치 어떻게 알아? 나이스, 나이스. 할만하다. 아, 제발 한 번만 먹어줘라. 어? 끝났다. 쟤 안 나올 것 같아, 한번. 그치? 와, 마코테 성공한다고, 이걸?
설레발 치지 마. 오케이?
컨테 먹는 건
컨테 먹는 거 나쁘지 않은데 조금 위험해.
폭탄 날아가봐. 야!
근데 들어갈.
아, 연막이네.
라이다!
야야!
라이다! 오! 오!
미쳤다! 랄라이요! 와, 미쳤다! 몽테나. 아, 진짜 감사합니다. 몽테나씨, 몽테나씨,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몽테나씨, 감사합니다.
아, 나 미쳤다, 10만원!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절 받으세요, 이게. 감사합니다.